이정후와 김혜성은 2017년부터 2023년까지 KBO 리그 키움 히어로즈에서 함께 뛰었으며 14일 한국 시간에 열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다저스의 경기 전 경기장에서 만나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비록 이날 김혜성이 출전하지 않아 앞대결은 성사되지 않았지만 메이저 리그라는 큰 무대를 향한 같은 꿈을 꾸던 두 선수의 만남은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정후와 김혜성이 MLB 정규 시즌 경기에서 처음으로 만난 날이었으며 두 사람은 여전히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며 이제는 적으로서도 서로를 응원했습니다. 이후는 팀 내 입지를 확실히 다졌지만 김혜성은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자주 기용하지 않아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김혜성에게 더 이상 훈련장에 올 필요가 없다고 직설적으로 말한 것으로 전해졌으며 자이언츠와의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다저스의 라커룸 분위기는 상당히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또한 쇼헤이 오타니의 행동과 이정후의 김혜성에 대한 태도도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부터 충격적인 소식이 이어지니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마세요. 하지만 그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흥미로운 영상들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김혜성을 선발로 써야 하는 이유가 이제는 말이 아니라 기록으로 드러났습니다. 수치로 확인된 현실은 감독의 감이나 팬들의 기대보다 훨씬 정확합니다. 김혜성이 선발로 출전한 경기에서 다저스는 압도적인 승률을 기록했고 그와 동시에 팀 전체의 움직임이 달라졌습니다. 누가 더 열심히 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나왔을 때 이기느냐, 그 결과가 뚜렷하게 구분된다는데 모든 대답이 들어있습니다. 현지 중계진이 직접 입을 열고 해설자들이 데이터를 근거로 김혜성을 높이 평가하기 시작한 것도 바로 이 지점을 본 겁니다. 더 이상 이 문제는 감정의 영역에 있지 않습니다. 이건 이기는 야구의 원리를 누구보다 정확히 보여주고 있는 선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la다저스가 김혜성을 선발로 기용한 20경기에서 13승 7패 승률 6할오 5푼. 그런데 김혜성이 선발에서 빠졌던 19경기는 7승 12패, 승률 3할 6푼 8리. 이 수치는 구단 내부가 가장 먼저 들여다봤어야 할 통계입니다. 단순히 선수 개인의 성적만이 아니라 팀 전체 성적이 김혜성의 출전 여부에 따라 극명하게 갈렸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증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전히 고연봉 베테랑에게 출전 자리를 내주기 위해 김혜성을 벤치에 앉힌다는 결정은 결국 실력 중심이라는 프로스포츠의 본질을 흐리는 선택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김혜성은 더 이상 잠재력 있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이미 빅리그라는 무대에서, 그것도 최고의 명문팀에서 실제 성과로 자신의 이름을 새기고 있는 선수입니다.
출루 능력, 수비 안정성, 주루센스, 타석 집중력 어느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완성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으며 그가 타선에 들어서는 순간 다저스 전체의 흐름이 바뀐다는 사실은 이미 수차례 경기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선발 제외 후 패배를 당한 다저스가 하루 만에 김혜성을 선발로 기용하고 무려 11득점 대승을 거뒀다는 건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할 수 없는 일입니다. 더 주목할 점은 이러한 흐름을 현지 방송과 해설자들 역시 정확히 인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저스 전담 중계 채널인 스포츠넷 라에서는 김혜성의 선발 출장을 전면에 내세웠고 올스타 6회 타격왕 2회 출신의 해설자 노마 가르시아파라는 중계 중에 김혜성을 향해 그는 경기에 다른 차원의 요소를 가져오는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김혜성이 주자로 나섰을 때 상대 투수의 리듬이 흐트러지고 뒤에 대기 중인 무키 베츠나 오타니 쇼헤이에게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주 칭찬이 아닙니다. 다저스가 시즌 후반을 준비하데 있어 핵심 퍼즐 한 조각이 김혜성이라는 것입니다. 같은 방송에서 또 다른 해설자 제리 헤어스톤 주니어 역시 김혜성을 전설적인 준족 외야수 후안 피에르에 비유하며 이 선수가 타선에 있을 때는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어 김혜성이 오타니에게 더 좋은 공을 받게 하는 데 기여한다며 팀 전체 흐름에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 김혜성을 지목했습니다. 현지 중계진조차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는 상황에서 더 이상 왜 쓰지 않느냐는 질문에 구단이 답을 하지 않는 건 방치에 가깝습니다. 이번 샌프란시스코와의 경기에서는 드디어 팬들이 기다리던 한국인 맞대결이 실현됐습니다. 전날 무산됐던 이정후 대 김혜성이라는 흥미로운 조합은 다행히 다음날 김혜성의 선발 기용으로 현실이 되었고 그 결과는 확연했습니다. 이정후가 4타수 무안타 1볼넷으로 침묵하는 사이 김혜성은 4타수 1안타 1타점으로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특히 그의 중전 적시는 이정후가 수비하는 중견수 앞에 떨어지며 한층 극적인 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장면 하나로도 팬들에게는 충분한 메시지가 전달됐습니다. 김혜성은 다저스에 반드시 있어야 할 선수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김혜성은 시즌 타율 3할 8푼 2 타점 11이라는 탄탄한 개인 기록을 쌓아가고 있으며 팀이 그의 출전 여부에 따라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를 수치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9번 타자라는 포지션은 그를 가볍게 보는 이들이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지만 사실상 다저스 타선의 제 리드오프로 기능하고 있다는 점에서 김혜성의 배치 위치는 오히려 전술적으로 큰 이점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그가 누상에 나서면 상대는 속도를 의식해야 하고 볼카운트 운영은 흔들리며 결국 그 여파가 중심 타선까지 연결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김혜성의 출루 이후 실제로 무키 베츠와 오타니의 타격 수치가 향상된다는 분석도 일부 팬 커뮤니티에서 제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연계 타격의 결과일 수도 있지만 김혜성이 만든 주루 압박이 상대 투수의 집중력을 분산시키는 효과를 낳고 있다는 점은 전문가들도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오타니 역시 인터뷰에서 김혜성이 앞에 있을 때 투수들이 다른 선택을 하는 게 느껴진다는 말을 남기기도 했고 이는 곧 팀 전반의 리듬 형성과도 연결됩니다. 한편 오타니는 이날 경기에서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바로 메이저 리그 역사상 최연소 250홈런 150도루 기록 달성. 이는 전설적인 슬러거였던 알렉스 로드리게스를 제치고 역대 최단 기간 최연소 기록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일본 현지 언론은 이 기록을 앞다 보도했고 오타니는 이제 역사와 경쟁한다는 타이틀을 내걸었습니다. 그러나 주목할 부분은 그런 오타니의 기록과 함께 다저스가 대승을 거둔 그날 김혜성이 실질적인 밸런스 조정자로서 존재했다는 점입니다. 오타니가 보여주는 초월적인 파워와 상징적인 존재감 그리고 김혜성이 보여주는 실전형 디테일과 전략적 가치는 서로 다른 종류의 무게를 갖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둘이 동시에 라인업에 있을 때 다저스의 파괴력은 극대화된다는 사실이 이번 경기를 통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오타니가 레전드의 상징이라면 김혜성은 지금 이기는 야구의 해답입니다. 일본이 오타니를 찬양할 때 우리는 김혜성을 증명해 나가야 합니다. 김혜성은 지난 한 달간 누구보다 바쁘게 달려왔습니다. 콜업 이후 하루하루가 시험되었고 그는 그 시험을 하나도 빠짐없이 통과해냈습니다. 단순히 타율이 높은 선수가 아닙니다. 그가 가진 가치는 특정 수치 한두 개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팀에 올라오는 에너지의 방향, 수비에서 흐름을 끊는 타이밍, 주루로 상대 배터리를 흔드는 패턴이 모든 것들이 조용히 작동하면서 다저스라는 조직 전체에 새로운 리듬이 생겨났습니다. 다저스가 침체될 때마다 김혜성이 선발로 복귀할 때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반복해서 보여준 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확실한 패턴이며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이 바로 김혜성입니다. 현지 전문가들의 반응도 의미심장합니다. 이들의 언어는 점점 구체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단순한 칭찬에 불과했지만 최근 멘트들은 전략 차원에서 김혜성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루 능력 하나만으로도 투수의 루틴을 흔들 수 있는 선수이며 그의 출루는 다음 타자들의 타격질에도 영향을 준다는 분석이 등장했습니다.
특히 무키 베츠나 오타니 같은 중심 타자들이 김혜성의 존재로 인해 더 많은 실투를 기대할 수 있다는 구조적인 평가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런 시각은 팬의 주관적인 시선이 아니라 현장에서 수십 년을 경험한 해설자들이 경기 흐름을 분석한 결과기에 무게감이 다릅니다. 다저스라는 팀은 지금까지 세계의 최고의 스타들을 끌어들여 빛나왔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혼자 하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리고 김혜성은 그 틈을 메우는 혹은 전체를 연결하는 조율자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를 압니다. 기록으로 봤고 경기로 느꼈습니다. 현지 해설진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도 매 경기를 앞두고 그의 선발 여부가 불투명하다면 그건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김혜성은 지금 자신이 뛴다는 이유 하나로 팀의 승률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 이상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야구는 말이 아니라 승부로 이야기하는 스포츠입니다. 김혜성은 그 승부에서 이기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구단의 판단입니다. 더 이상 누군가를 기용할 이유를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은 누가 빠졌을 때 팀이 흔들리는지를 확인하는 시점입니다. 데이터를 통해, 경기 흐름을 통해, 그리고 해설자들의 언어를 통해 그 가치는 이미 입증됐습니다. 더 늦기 전에 선수를 중심으로 리듬을 만들어야